아니, 신생대 전투백을 까고 있었는데 네 번째 카드의 색깔이 이상하네. 어떻게 된 거죠? 캐시, DNA, 캐시, 전설 등장! 스코미무스가 등장했습니다. 오케이. 스코미무스를 팔았는데 다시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기분 좀 좋아졌다. 아, 그래서 캐시가 좀 많이 엄청 모자라게 됐어. 이 녀석. 아, <laughs> 누구야? <laughs> 얘 다음에 부화시켜보고요. 아, 캐시, 그렇지. 이거래지, 이거래. 토너먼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인도미누스 아직도 시간 안 지났어? 먼저 알랑가몰라 프레스토로 어떤 상대를 만날지. <gasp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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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엄청 어려운 상대들이 나왔습니다. 뭐 정확히 이공화도 안 죽기 때문에 일단 스택을 쌓아놓고. 와. <gasps> 잠깐만, 이 공격력 몇이야? <gasps> 와. 마린못, 마린못, 마린맛. 아, 마린맛? 지금 싸울 수 있을 때까지 다 써야 돼, 이거. 무조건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오케이, 이제 스택을 4개 쌓아버리자고요. 오케이. 그럼 3개 쓸까? 이것만 하는 거 아니겠지? 오케이, 3개 썼어. 와, 이 경기 어렵다, 어려워. 한 5개 정도는 하겠지? 하나, 둘, 셋, 오, 4개다. 와. 와. 와우. 잠깐만, 야, 이거 왜. 오케이. 이제 4stack이 쌓고, 오. 뭐야? 뭐야? 무슨 일이야, 이거? 뭐야, 얘 체력 남았었어? 무슨 일이야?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잠깐만, 어이없다. 나나나나나나. 이제 체력 몇 남았어? 나나나나나. 설마 이 시간 지난 거야? 설마 이 시간. 아! 잘못 썼어. 아, 40 들어와도 지네, 이거. 30 들어와라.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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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딴, 뭐야? <laughs> 뭐야, 이거 도대체.
이거 톡 때리고 3방어 2층. 뭐야 이거. 잭! 진 줄 알았는데 이겼네. 딱 보고 눈을 떴더니 이겼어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네 스택에서 오케이, 끝났어 끝났어. 갑자기 막 전화 왔나봐. 와, 하지만 저는 패드이기 때문에 빈탱키 클리어. 앙! 운이 좋았다 이거. 운 진짜 좋았다 이거. 운도 있고 실력도 있고. 아, 원래 4공 들어왔으면 좋겠구나. 공격력 1003이다 보니까. 오케이, 그럼 이제 지배자? 아. <laughs> 1위 뭐야 이거! 1위 뭐야, 포식자 1위. 캐시 막 100개 나오면 한 번에 마린모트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